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천구월포레나 현장 리포트 해드리겠습니다. 일명 남동구 다복마을 재개발이고요. 천 세대가 넘는 아파트를 분양을 하는데, 아, 인천에서는 보기 드문 이게 후분양입니다. 건설사는 한화건설이고요. 자, 이름은 간석초교 주변 다복 재개발 정비사업입니다. 인근에 상하초등학교도 있고요. 석천초등학교, 그리고 간석초등학교도 있습니다. 초등학교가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관리처분 인가가 이천십구 년 이월에 났고요. 총 아파트 천삼백오십육 세대를 짓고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준공 예정이니까 준공 이전에 아마 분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스티그가 생각건대 내년, 내년 그 상반기 정도 분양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 재개발 정비조합에서 후분양하는 이유는 분양가 상한제를 피해가기 위해서이죠. 예, 위험 부담도 줄이고요. 시공사는 한화건설 되겠습니다. 위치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조감도고요. 지금 여러분 그 영상 이제 보실 텐데 지금 한창 공사 진행 중에 있고요. 어, 여기 보면 간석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고요. 이게 상하초등학교입니다. 인천의 래미안이 드문데 이게 간석 래미안 자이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근에 인제고등학교가 있고요. 그 앞에 길 하나 건너로 정각중학교라고 매머드급 남녀공학 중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인천중학교가 위에 있고요. 여기는 서울 출퇴근하시려면 이제 가까운 게 이쪽 간석 오거리역으로 나가거나 아니면 동암역까지 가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동암역. 그래서 보통 서울 출퇴근하실 때 여기 분들은 동암역을 많이 가십니다. 마을버스를 타시고. 자, 그런데 무엇보다도 이게 구월 포레나가 좋은 게 지티엑스 B노선, 아, 그 송도에서 출발해서 어, 서울을 가는, 서울역을 가는 지티엑스, 지티엑스 B노선이 가깝다는 얘기죠. 물론 어, 여기가 이제 그 또 분양 예정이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 그리고 성락아파트 재개발보다는 조금 멀지만 그래도, 어, 이런 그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인천 구월 포레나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학군도 나름 괜찮고요. 주위에 재개발이 진행 중이라 아, 삶의 여건은 더 나아질 듯 합니다. 이제 좀 이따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상인초교 주변 재개발은 상인천초교 엄청 큽니다. 이게 구역이 엄청 크기 때문에 이것도 아마 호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그 남동구에 살지 않는데요. 조금 헤맸습니다. 멀기도 멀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티그는 언제든 현장을 방문합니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많은 유튜버 분들 중에는 물론 다는 아니지만 현장도 한번 안 가보시고 이렇게 브리핑 하시는 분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임장이 중요하다. 한번 다녀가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팔십사 타입 A형을 백이십구 가구 분양하는데요. 안타까운 게 팔십사 에이가 쓰리베이입니다. 그래서 이 재개발 아파트의 단점이 서비스 공간이 많이 없다는 건데, 아무래도 쓰리베이라 아, 그 팬트리 공간, 그리고 이 현관 부분도 약하고요. 특히 이 욕실 부분이 조금 약합니다. 그래서 서비스 공간이 조금 많이 없어서 안타까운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 한화 포레나가 분양을 한다 그러면 요것 때문에 아마 조금 주춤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자, 인천 구월 포레나 아파트 어, 후분양입니다. 간석초등학교, 상하초등학교, 그리고 정각중학교, 인제고등학교 등 각종 초중고가 아, 그 반경 일 킬로미터 내외에 있는 학군이 좋고 또 지티엑스 B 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인천 구월 포레나가 후분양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내년 상반기 정도 분양 예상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현장 여상, 영상 이어집니다. 현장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인제고등학교에서 시작합니다. 이제는 다복구역, 다복마을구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기 타워크레인이 있죠? 저희가 이제 다복구역입니다. 이미 이제 공사에 들어갔고, 포레나가, 한화가 공사를 하죠. 그래서 포레나 인천 구월 어, 되는데, 여기는 이제 후분양합니다. 우신구역과 불과 오십 미터 차이밖에 안 되죠.
지금 오른쪽, 이쪽 오른쪽이 다복마을 구역, 한화 포레나가 들어오는 다복마을 구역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간석초교 주변 다복마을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 공동주택 신축공사, 저렇게 짓는다는 거죠. 용적률은 이종 일반이기 때문에 높지 않고요. 네, 천삼백오십육 세대를 건설합니다. 일반 분양이 사백삼십오 세대, 그리고 조합원분이 육백이십 세대였네요. 예. 나름 후분양하는 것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건설회사가 자금을 대고요. 어차피 그 후분양할 때 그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 있을 테니까 그때 분양가를 올릴 수 있잖아요. 조합원들이 그렇게 결의를 한 것 같습니다. 예, 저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석 래미안하고 바로 옆에 있네요. 예, 한화 포레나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 아, 요 교회는, 동성교회는 존치구역이네요. 참 재개발 현장에 교회가 끼면 정말 어렵죠. 예, 예, 존치구역입니다. 음. 이제 상하초등학교입니다. 신설학교죠. 상하초등학교. 오른쪽이 구월 포레나. 예.
자, 자전거가 힘이 없습니다. 그냥 끌바를 하겠습니다. 지반이 많이 금이 갔네요. 아무래도 지하 깊숙이 파다 보니까. 아, 이게 굉장히 언덕이었네요. 아, 그렇군요. 구월 포레나 현장입니다. 분양하는 케이티엑스 역사가 가까운 구월 포레나 현장, 후분양하면 경쟁률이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입지도 나름 괜찮습니다. 자, 구월 포레나 인천 구월 현장 리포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